오늘도 급등 종목만 잡아내는 신의 손 함대길입니다. 코인 투자의 목적은 오로지 수익인데요. 이번 주에도 폭발적인 수익 챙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부분에 급등 종목의 매수매도 타점과 대응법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시작하기 전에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투명하게 공개할게요. 이더리움, 엘프, 레이어제로, 골렘, 솔라나, 이뮤테블엑스, 아더, 마지막으로 지난주 금요일에 추천드렸던 폴리메시까지 지금 보시는 건 전부 다 신의 손 코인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수익률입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타점 잡아드린 폴리메시인데요. 오늘 아침 출근길에 목표가 돌파하면서 정말 기분 좋은 한 주의 시작을 만들어 드렸어요. 추가적으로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고 주말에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이뮤터블 X, 마찬가지로 단기 급등 쏴주면서 거의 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 챙겨드렸는데요. 이것 외에도 익절하고 나온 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만약 여러분들께서 지난주에만 정보방에 들어오셨어도 충분히 챙겨갈 수 있는 수익률들인 거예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여러분들 지금 당장도 입장 가능합니다. 이십사 시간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고, 정보방에서는 제가 직접 매매하는 코인들 어떻게 대응하는지, 언제 사고 파는지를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떤 코인 들고 왔냐, 지금 제가 보유 중인 엘프 코인인데 지금 추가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영상에서 다시 한번 들고 왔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 엘프 코인 지금 신규 진입하시면 폭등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영상에서는 제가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수익까지 함께 연결해보시길 바랍니다. 우선 엘프 코인의 경우 길어진 조정으로 인해 이 팔백 원과 구백사십 원 이 사이 박스권에서 아래쪽으로 이탈하며 사백팔십 원대 매물대까지 가격이 절반 이상 빠졌습니다. 그럼에도 최근에 굉장히 많은 매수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다시금 이 위쪽 박스권까지의 반등을 만들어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래쪽 거래량 보시면은 한눈에 딱 보이실 거예요. 뚜렷하게 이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도 거의 보이지 않고 있고, 그나마 좀 빠졌던 게 요때죠. 급등하자마자 이 세력들이 천오백 원대 이상에서 한꺼번에 차익 실현을 하면서 순식간에 이 개미들이 위쪽에 물리고 이렇게 많은 양의 매도 거래량이 발생한 겁니다. 이 정도는 개미들로만 해선 절대 만들어질 수가 없는 그런 거래량이기 때문이죠. 어쨌든 간에 최근에 굉장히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이 쌓이고 있고, 물론 여기서 엘프의 상승 단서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난 데이터를 보시더라도 작년 시월, 십일월 요때쯤에도 이 사백팔십 원대 매물대 지지를 받아준 이후 최근과 같이 많은 양의 매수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아까 말씀드린 이 천육백 원대까지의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거는 이십일 년도 당시에도 거의 비슷하고요. 어쨌든 이렇게 세력과 기관들의 개미털기를 끝내고 나서 다시금 이 거래량을 쌓아가며 폭등을 만들어내기 직전인 지금의 자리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겁니다. 자, 우선 지금의 자리에서 이 사백팔십 원대 매물대까지만 하방을 열어두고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할 경우 단기적으로는 팔백 원 매물대와 구백사십 원 매물대까지의 그런 좀 단기 수익을 노려볼 수 있고, 자, 이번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가 정말 강력한 불장이 예상되는 가운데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추가 급등 쏘면서 전고점 천육백 원대까지도 충분히 강력한 상승 랠리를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리자면 사백팔십 원 매물대까지 하방 열어두고 분할 매수 진행하시고요. 일 차적으로는 이 팔백 원대까지의 상승 과정에서의 분할 매도, 그 다음 이 차적으로는 구백사십 원 매물대까지의 추가 상승 과정에서의 분할 매도, 최종적으로는 전고점 천육백 원대까지의 폭발적인 수익을 챙겨 가시면 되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시청하시는 지금 이 영상은 항상 녹화하고 업로드하기까지의 이 시간 차이가 좀 많이 발생합니다. 지금 당장에 여러분들이 영상 보고 매수를 하시더라도 앞으로의 대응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단순히 영상에서 나오는 코인 이름만 보고 매매에 나서는 건 그만큼의 리스크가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들께서 이십사 시간 차트를 보고 대응할 수 있다면 뭐 상관없어요. 하지만 그게 아니기 때문에 꼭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정보방 실시간 타점까지 받아가시는 걸 적극 권장드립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무조건 여러분들이 실제 시드 머니를 써가면서 따라오셔야 되는 건 아닙니다. 일단 처음에 오시면은 일단 이런 코인들 진짜 상승이 나오는지, 그로 인해 여러분들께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 먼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엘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의 손 코인의 함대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